네, 반갑습니다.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즐거운 주말입니다. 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일찌감치 오프시즌을 맞이했습니다만 아, 또 그 어느 때보다 바쁜 어, 비시즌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번 시즌에 서부 컨퍼런스 십 위에 그쳤고 어, play-in 토너먼트에서 탈락하면서 어, 결국 봄농구를 치르지 못했습니다. 이제 뭐 스테픈 커리의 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뭐 삼 년, 사 년, 정말 길어봤자 뭐 오 년까지도 어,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 늘 스테픈 커리는 얘기를 했었죠. 어, 내가 뛰는 한 뭐, 에, 팀의 리빌딩은 없다. 이런 기조를 또 구단 수뇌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 얼마나 또 영리한 움직임을 가져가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있죠. 음, 역시나 어, 오프시즌이 되면 뭐 트레이드, 그 다음에 에프에이 시장, 뭐 집토끼를 잡을 것이냐 아니면 또 남의 집토끼를 데려올 것이냐, 그 다음에 뭐 드래프트, 얼마나 좋은 신인을 뽑을 것이냐. 아, 지난 시즌에 워리어스가 또 암울한 와중에 아, 그래도 밝은 구석이 있었다면 어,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랑 브랜딘 포젬스키를 또 뽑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번에는 뭐, 어, 훌륭한 신인을 데려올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자, 그래도 이 골든스테이트의 산재와 문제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지난 시즌 얼마나 많은 돈을 썼을까요? 네, 골든스테이트는 역대 최다인, 예, 무려 삼백팔십사 밀을 지출했습니다. 선수단의 연봉, 뭐 사치세까지 어마어마한 돈을 썼습니다. 네, 역대급, 역대급이 아니라 역대 가장 많은 돈을 썼죠. 네, 하지만 현실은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탈락이었고요. 네, 그리고 어, 플레이오프 어, 일 라운드조차 밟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 가장 당면한 문제는 과거처럼 계속 사치세 무시하면서 달릴 거냐, 아, 쓸 거냐의 이슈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 컨텐츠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어, 엔비에이는 사치세를 무턱대고 쓰는 팀들에게 굉장히 많은 어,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뭐 second apron을 넘었을 때 어, 일곱 가지, 여덟 가지 그런 제재 사항을 두고 있는데, 조 레이콥 워리어스 구단주도 예전에는 뭐 사치세를 아예 신경도 쓰지 않는다는 그런 스탠스였지만 최근 들어서는 뭐 입장이 바뀐 지가 좀 됐죠. 예, 그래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second apron뿐만 아니라 아예 사치세를 내지 않도록 어, 잘 운영을 할 것이다, 조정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지난 이천십삼 십사 시즌부터, 그러니까 어, 뭐 십일 년, 십이 년 됐잖아요. 아, 사치세로만 무려 육백칠십칠 밀을 지출했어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낸 거죠. 예, 그리고 육 년 동안 네 번이나 또 사치세를 부과했습니다. 그렇다면 뭐 아예 방법이 없느냐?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일단 크리스 폴의 삼십 밀을 어, 당연히 보장해주지 않는 방법이 있겠고요. 또 케번 루니 같은 경우에도 다음 시즌은 총 팔 밀이지만 어, 부분 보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부분 보장 삼 밀까지 또 이야기를 한다면 결국 이 두 계약을 없애게 된다고 가정했을 때 백삼십칠 밀 아래로 줄일 수는 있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 됐을 때 예, 전력 보강의 그런 여지를 또 함께 예, 없애는 그런, 어, 움직임이 되긴 하겠습니다만 뭐 방법이 없진 않다는 거. 자, 그렇다면 또 하나의 워리어스의 이슈는 이제 에프에이 선수들이겠죠. 예, 그래서 이번 시즌, 어, 에프에이로 풀린 선수들을 살펴보면 역시나 가장 큰 화두는 클레이 탐슨입니다. 예, 그래서 클레이 탐슨, 그리고 다리아 샤리치, 그리고 우스만 가루바, 여기에 제롬 로빈슨, 게리 페이튼 이 세. 게리 페이튼 이 세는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데 워낙 부상이 잦은 선수다 보니까 또 본인이 또 골든스테이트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opt-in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뭐 opt-out을 해서, 어, 조금 더 어, 다운된 금액에 더 연장 계약을 맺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피투의 행보에도 관심이 갑니다. 여기에 레스터 퀴뇨네스가 이제 알에프에이고요. 이거는 이제 제한적 자유계약 선수로 풀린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제롬 로빈슨까지 에프에이로 풀리게 됩니다. 예, 그래서 가장 큰 화두는 역시나 클레이 탐슨이고, 클레이 탐슨에게 많은 돈을 뭐 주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클레이 탐슨이 뭐 현재 올랜도 매직으로 갈 것이다, 뭐 여러 루머가 돌고 있는데 이 부분이 뭐, 어, 가장, 예, 또 궁금증을 자아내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연장계약 이슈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장계약 이슈는, 어, 사 년차 시작하는 조나단 쿠민가와 모제스 무디죠. 자, 쿠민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이 커리어 하이였어요. 예, 그래서 쿠민가와 연장계약을 맺을 것이냐, 아니면 어, 트레이드 조각으로 쓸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남아있고, 어, 모제스 무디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모제스 무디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진 않지만 또 한 팀의 조각으로 롤 플레이어로서는 모난 구석이 없어요. 예, 특히나 지난 시즌, 어, 선발로 뛰었던 아홉 경기 평균 십이 점 이상을 넣었습니다. 득점력도 뭐 아예 떨어지지 않고 삼 점도 삼십구 퍼센트, 릴리즈가 좀 느리고 풀업이 안 된다 뿐이지 삼 점을 만들어내고 시스템 공격을 추구하는 워리어스와는 색깔이 굉장히 맞는 편이에요. 모제스 무디가 십오 분 이상 뛴 경기에서 워리어스가 이십팔 승 십팔 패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표본이 큰 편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무디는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자원이라는 측면에서 또 워리어스가 연장 계약을 고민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시장가는 뭐 보통 한 십이 밀 정도로 형성이 돼 있는데 이 부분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 자, 그래서 클레이 탐슨이 만약에 에프에이로 워리어스 유니폼을 벗는다면 쿠민가보다는 모제스 무디가 직접적인 영향을 받겠죠. 예, 그랬을 때 무디와의 또 연장 계약 여부가 클레이 탐슨 행보와도 맞닿아 있다는 점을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또 이제 스테픈 커리 역시도 연장 계약 자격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제 오버 삼십팔, 예, 서른여덟 살 이상이 넘어가는 그 룰에 따라서 어, 스테픈 커리는 이천이십육 이십칠 시즌에 일 년에 육십 밀리 넘는 계약을 맺을 수는 있어요. 예, 그런데 뭐 이보다는 당면한 과제가, 예, 클레이 탐슨, 그 다음에 본인들이 직접 뽑아서 키우고 있는 무디와, 아, 그리고 쿠민가에 대한, 아, 그런 행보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어, 뭐 집토끼를 잡고, 예, 그 다음에 또 미리 뽑아놓은 이런 영건들을 키우는 뭐 브랜든 포젬스키나 뭐 아니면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 이런 선수들을 어, 또 기량을 갈고 닦게 만드는 이런 요소도 중요하지만 외부에서 데려올 수 있는 선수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과거처럼 뭐, 어, 아주 이름값이 있는 선수를 트레이드 혹은 뭐 에프에이 시장에서 데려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쏠쏠한 자원들이 또 평가를 받고 있죠. 자, 그래서 클러치 포인트에서 워리어스가 영입할 만한 세 명의 베테랑을 딱 지목을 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이 안드레 드러먼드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흔히 말하는 뭐 아주 solid한 선수죠. 지난 시즌에 팔 점 사 득점 구 리바운드를 기록했는데 출전 시간 대비 뭐 아주 훌륭한 활약이었고요. 그리고 어, 칠십구 경기나 뛰었습니다. 나이도 이제 뭐 서른 살을 갓 넘었기 때문에 상당히 가용 조건이 좋은 선수죠. 예, 일단은 몸값이 비싸지 않고, 네, 본인도 과거에 디트로이트에서 뛰었을 때에 비해서 욕심을 많이 내려놨어요. 예, 예전에는 안드레 드러먼드가 본인의 뭐 리바운드에 대한 자부심도 있었고 또 공격에 대한 욕심도 있었고 삼 점을 던지려고 노력도 했었는데 시카고 불스에서 주가가 높아진 이유도 아, 출전 시간 대비 굉장히 활약이 쏠쏠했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스테픈 커리가 이끄는 그런 워리어스의 외곽 위주의 공격에서 드러먼드 같은 아, 리바운드 진공 청소기는 반드시 필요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어, 야투 성공률 자체가 안드레 드러먼드가 원래 높은 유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본인이 그냥 대충 올려놓고 데니스 로드맨 스타일로 tip-in하고 그 다음에 뭐 그 tip-in이 들어가지 않으면 필드골은 떨어지지만 또 공격 리바운드는 올라가는 그런 유형의 선수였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투 아홉 개 던지면 다섯 개는 들어가는 오십오 점 육 퍼센트의 확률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오 번 포지션이 약하고 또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를, 어, 뒷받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의 멘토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안드레 드러먼드가 제격이다 라고 클러치 포인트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펜서 딘위디입니다. 어, 레이커스와 계약을 맺고 뭐 사실 별다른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아, 물론 뭐 수비에서, 어, 아주 또 훌륭한 활약을 펼치기도 했었습니다만, 어, 레이커스와 스펜서 딘위디의 궁합이 뭐 그렇게 좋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지난 시즌에 십 점 오 득점, 이 점 칠 리바운드, 사 점 칠 어시스트, 브루클린과 레이커스로 오가면서 냈던 기록이고요. 댈러스 매버릭스 시절에 루카 돈치치와 함께 뛰면서, 어, 티에스, true shooting percentage, 뭐 야투 삼 점 전부 다 커리어 하이를 찍었지만, 아, 돈치치와 헤어지고 나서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평균 이하의 슈터로 전락을 했습니다. 아, 지난 시즌 필드골이 삼십구 퍼센트에 불과했고 삼 점은 삼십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자, 하지만, 어, 일단 몸값을 싸게 데려온다는 조건으로 딘위디는 어, 스테픈 커리와 또 혹은 뭐 클레이 탐슨 아니면은 또 이 번으로 뛰게 될 자원의 뒤를 받치는 데는 뭐 아주 훌륭한 선수죠. 아, 특히나, 아, 크리스 폴의 삼십 미를 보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가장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백업 포인트 가드예요. 이 브랜든 포젬스키도 playmaker라 보기는 어렵고, 예, 그리고 또 다른 일 번 자원들이 없기 때문에 스펜서 딘위디처럼 경험이 있고 뭐 어느 정도 또 공격을 풀어줄 수 있고 사이즈가 되는 선수들은, 아, 반드시 필요하죠. 아, 아주, 어, 퀄리티 있는 그런 롤 플레이어의 에, 아주 훌륭한 대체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 클러치 포인트는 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백업 포인트 가드로서 뛰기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사이즈, 수비에서 사냥감으로 전락하지 않고요. 예, 그리고 뭐 삼 점이 효율을 떠나서 어쨌든 외곽을 뻥뻥 던지는 워리어스와 또 잘 맞는 스타일이고, 어, 투가드로도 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범용성이 어, 뛰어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선수는 메이슨 플럼리입니다. 아, 메이슨 플럼리는 지난 시즌 엘에이 클리퍼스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예, 오 점 삼 득점 그리고 오 점 일 리바운드를 기록을 했는데, 자, 플레이오프에서는 데니얼 타이즈보다 더 많은 시간을 뛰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비차 주바치의 백업으로 활약을 하긴 했습니다만, 어, 사실 데니얼 타이즈에게 정규 시즌 막판에는 또 밀리기도 했어요. 예, 그리고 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지금 보강해야 될 포지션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어, 사실 드레이먼드 그린을 뭐 오 번으로 쓰는, 예, 그런 스몰 라인업은 이제 어렵거든요. 예, 케번 루니가 뭐 백업으로 내려갔지만, 아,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를 올렸을 때도 생산력이 좋았듯이 그렇게 됐을 때, 예, 백업 빅 맨이 부족합니다. 예, 이 부분을, 어, 저는 메이슨 플럼리가 메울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케번 루니가, 어, 또 트레이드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케번 루니 계약의 만기 금액이 팔백만 달러인데 이게 부분 보장이거든요. 예, 그렇다면 또 트레이드가 더 용이해질 수 있고, 그렇다면 뭐 누군가는 또 그 자리를 메워야 되는데, 아, 메이슨 플럼리가 또 제격일 수 있다는 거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delay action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top에서 이제 빅 맨이 림을 등지고 뭐 handoff 하거나 셔플 패스하거나 아니면 엘보 터치, 또 하이 포스트에서 패스를 찔러주는 그런 컨트롤 타워, 관제탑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한데, 드레이먼드 그린은 너무나 잘하는 선수죠. 케번 루니도 뭐 그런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지만 미래가 불투명하고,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는 아직 그런 연계 플레이는 떨어져요. 그런데 메이슨 플럼리는 운동 능력이나 스피드는 많이 죽었습니다. 예, 특히나 뭐 브루클린 네츠 시절에 비해서는. 자, 하지만 이 선수의 가장 큰 강점이 다재다능함이거든요. 예, 특히나 패스를 잘 찔러주고 그 다음에 시야가 넓고 또, 어, 보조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는 빅 맨이기 때문에 이 스테픈 커리와의 궁합은 대단히 좋다는 거죠. 아, 실제로도, 어, 이 메이슨 플럼리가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에서 함께 뛰었을 때 동료가 데미안 릴라드였잖아요. 아, 릴라드가 항상 이 메이슨 플럼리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메이슨 플럼리가 팀을 떠났을 때 릴라드가 뭐 특별한 메시지를 보냈을 정도로 이 플럼리는 어, 데미안 릴라드, 스테픈 커리 같은 류의, 어, 이런 슈터들 아니면 샷 크리에이터들과 아주 궁합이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클러치 포인트에서도 이 메이슨 플럼리가 제격이다. 어, 케번 루니의 뭐 백업이 아니라 케번 루니의 대체자 혹은, 어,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의, 어, 백업 혹은 멘토로서 훌륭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워리어스가, 어, 이번 오프시즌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관건입니다. 어, 이때까지 얼마의 사치세를 냈고 지난 시즌에 총 워리어스가 뭐 지불한 비용, 그 다음에 에프에이에 풀리는 선수들, 그리고 아, 워리어스가 에프에이 시장에서 데려올 수 있는 선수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뭐 골든스테이트뿐만 아니라, 아, 지금 컨퍼런스 결승에 진출한 네 개 팀을 제외한 스물여섯 개 팀이 전부 다, 아, 방학을 맞이했습니다. 마냥 쉴 수 있는 방학은 아니고, 아, 다음 시즌을 위한 초석을 잘 쌓아야 하는데, 자, 워리어스도, 어, 굉장히 당면한 과제들이 많죠. 어떤 식으로 풀어갈지 함께 지켜보시죠. 고맙습니다.